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모닝뉴스 시작합니다. 식량난을 겪고 있는 북한 주민들이 사실상 장마당이라는 시장 경제에 의존해 생활하고 있는데 이 북한의 독재 체제가 걸림돌이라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서울에서 열리고 있는 북한 자유주간에서 나온 이야기인데 남북 협력에 집중하는 한국 정부의 대북 정책에 대한 비판도 제기됐습니다. 서울에서 한상미 기자가 보도합니다.
북한 자유주간 삼 일째 행사로 열린 북한 체제 위기와 식량난을 주제로 한 토론회에서 사실상 북한의 배급제는 붕괴됐으며 북한 주민들의 구십 퍼센트가 장마당에 의존하고 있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그만큼 북한 내 시장 경제가 확산됐다는 건데 이런 장마당 생활은 보위부 간부도 마찬가지란 겁니다.
일단 배급을 가지고 산다는 거는 예전도 그랬지만 지금은 더 어려운 거고 백 퍼센트 배급을 줘도 북한 주민들로서는 굉장히 부족한 상태다. 그래서 저는 거의 시장이 구십 퍼센트 이상 식량 같은 거는 시장에 의존하지 않을까.
네. 간부들도.
그렇죠.
그렇죠. 간부.
정진화 기자는 그러면서 북한 김씨 일가의 독재 체제는 경제난에 따른 자생적인 시장 경제마저 통제하고 있어 희망을 갖는 주민들을 몰락시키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한국 정부의 대북 정책을 비판하는 지적도 이어졌습니다. 현재 한국 정부의 대북 정책은 북한 비핵화와 인권 개선보다 남북 협력에 초점을 맞추면서 국제사회 대북 제재를 위반할 우려가 크다는 겁니다.
북한에 퍼주는데도 이용해 먹으려고.
재미들었네.
네. 그렇게 이제 이상한 또 말씀을 하셨는데 그 내용을 다시 뒤집어 보면 그거는 어, 유엔의 대북 제재, 미국의 대북 제재를 위반하겠다는 얘기예요. 그걸 위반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때문에 이것도 이 땅에 우선으로 생각합니다.
앞서 이십칠 일 개막식 토론회에선 북한 유사시 김정은 위원장의 후계자로 김평일, 김여정 등이 거론되는 건 세습 독재 체제의 반복이란 비판이 나왔습니다.
다시는 북한의 그런 왕조 국가 그리고 이제 세습 국가가 들어서지 않게끔 전 국제사회가 달라붙고 우리도 정말 할 수 있는 모든 그런 이제 수단을 동원을 해서 막아야 된다고 우리는 활동을 해야 된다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북한의 복원을 주제로 이십육 일부터 시작된 올해 북한 자유주간은 김정은 정권 붕괴 토론을 비롯해 북한 정치범 수용소 실태, 북한 주민 영양상태 분석, 대북 정보 유입 등 여러 주제에 대한 토론이 진행됩니다.
이제는 통일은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시대적 절박한 과업임을 감안하고 이제는 우리가 통일을 준비함에 있어서 주동적 역할을 해야 되겠다 하는 이런 각오를 가지고 이번 행사에 임하고 있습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여파로 온라인에서 열리고 있는 올해 북한 자유주간은 미국과 한국의 인권단체는 물론 일본의 납북 피해자 단체도 동참해 다음 달 이 일까지 계속됩니다.
북한 자유주간을 이끄는 인권단체들은 미 의회 청문회와 백악관 방문 등을 통해 국제사회에 북한 인권 문제를 제기해왔습니다. 서울에서 VOA 뉴스 한상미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의 건강 이상설과 관련해 김 위원장의 상태에 대해 잘 알고 있지만 지금은 말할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십칠 일 백악관에서 열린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 브리핑에서 김 위원장의 건강과 관련해 새로운 정보가 있느냐는 질문을 받고 자신은 매우 잘 알고 있다면서도 지금은 말할 수 없으며 아마도 머지않아 그의 상태에 대해 듣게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김 위원장과 매우 좋은 관계를 맺고 있으며 김 위원장이 잘 지내길 바란다고 덧붙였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앞서 지난 이십삼 일에는 김 위원장의 건강 이상설 관련 보도가 부정확하다면서 김 위원장이 의료적 문제를 겪고 있지 않기를 바라고 건강하기를 바란다고 밝혔으며 이보다 앞선 이십일 일에는 그런 내용을 잘 모른다고 언급한 바 있습니다. 미국 국무부가 북한의 협상 재개를 촉구하면서도 대화의 장을 언제까지나 열어두지는 않겠다는 뜻을 시사하면서 북한의 도발 중단을 촉구하고 또 중국과 러시아에도 유엔 안보리 결의 준수를 요구하며 강력한 대북 제재 이행 의지를 거듭 강조했습니다. 국무부 대변인실 관계자는 이십칠 일 브이오에이에 북한은 기회의 창이 열려있는 동안 관여에 나서야 하며 역내 불안정을 야기하는 도발을 중단해야 한다면서 미국은 북한이 더 밝은 미래를 실현할 수 있도록 북한과 의미 있는 협상을 하는데 전념하고 있으며 그 제안은 여전히 유효하다고 밝혔습니다. 국무부의 이 같은 발언은 미국이 비현실적인 비핵화 요구를 거두고 제재 완화 등 상황 관리에 나설 때라는 일각의 주장에 대한 미국 정부의 입장을 설명하면서 나왔으며 미국은 균형 잡힌 합의에 도달하기 위해 유연한 접근을 할 의향이 있다는 뜻도 거듭 확인했습니다. 국무부 관계자는 또 대북 제재 이행과 관련해 우리는 중국과 러시아의 모든 유엔 회원국들이 만장일치로 채택한 유엔 안보리 결의에 따른 의무 준수를 촉구해야 한다면서 최종적이고 완전히 검증된 북한의 비핵화와 안보리 제재의 완전한 이행을 위한 미국의 헌신에 모든 나라가 지속해서 단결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북한 등 적국들이 통제하는 모바일 앱을 설치하려는 미국인들에게 주의 경고를 의무화하는 내용의 법안이 미 하원에서 발의됐습니다. 이 적국들이 앱에 저장된 데이터를 미국의 이익에 반해 악용할 수 있다는 지적인데요. 이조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Administration is harming children.
미국 공화당의 짐 뱅크스 하원 의원은 최근 해외 모바일 앱 설치에 관한 온라인 소비자 보호 법안을 발의했습니다.
The uh, cause the death and suffering of an untold number of children.
이 법안은 북한과 중국, 러시아 등 미국 국가안보에 위협이 되는 적국들의 통제를 받는 것으로 알려진 해외 모바일 앱을 판매할 때 미국 내 소비자들에게 주의 경고를 공지하는 것을 의무화했습니다.
또 해외 모바일 앱 개발자도 이런 주의 경고를 미국 소비자에게 직접적으로 알리거나 온라인 상점 운영자를 통해 알려야 한다고 명시했습니다. 소비자들은 이런 경고 공지에 동의해야만 해당 모바일 앱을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피씨 등 모바일 전자기기에 설치할 수 있습니다. 뱅크스 의원은 해외 적국들이 모바일 앱에 저장된 데이터를 미국의 이익에 반해 악용할 수 있다는 우려 때문에 법안을 발의했다고 성명을 통해 밝혔습니다. 특히 러시아의 페이스앱과 중국의 틱톡 같은 해외 정부가 통제하는 메신저 앱에 대한 사이버 안보 우려가 증폭되고 있다고 뱅크스 의원은 지적했습니다. 앞서 미 상원도 지난해 십일월 미국인의 민감한 개인정보와 미국의 안보상 기밀이 중국 등 국가안보를 위협하는 국가로 흘러가는 것을 막기 위한 법안을 발의했습니다. 당시 법안을 대표 발의했던 조시 하울리 공화당 상원 의원은 앱을 이용하는 순간 적국이 정보를 악용할 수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Do you feel comfortable with the Chinese Communist Party building a profile of your child? Do you feel comfortable with them knowing uh, who they call, uh, what text messages they send? Remember, the app can gain uh, access to, the app, once it's opened and used, can gain access to phone book, it can gain, gain access to other communications.
이번 법안은 북한과 중국, 러시아, 이란, 시리아, 수단에서 개발되거나 운용 중인 모바일 앱이 이번 조항에 적용을 받는다고 명시하고 국제 테러리즘을 반복적으로 지원해온 것으로 판단되는 국가들도 해당된다고 밝혔습니다. 법안은 온라인 상점 운영자나 해외 모바일 앱 개발자가 이런 주의 공지를 의도적으로 하지 않을 경우 미국 연방거래위원회의 불공정 사기 행위 규정에 따라 처벌받도록 했습니다. 또 업체의 경우 위반 건당 오만 달러의 벌금이 부과되며 개인의 경우 벌금 혹은 최대 이 년의 징역형이 선고될 수 있도록 했습니다. VOA 뉴스 이존입니다.
이 북한이 동남부 아프리카 국가에서 군사협력과 노동자 파견 등으로 핵무기 등 대량 살상무기 확산에 전용되는 불법 자금을 조달했다고 영국의 민간 연구단체가 밝혔습니다. 영국의 민간 연구단체인 합동군사연구소는 이십사일 발표한 보고서에서 동남부 아프리카 자금세탁 방지그룹에 속한 열여덟 개국을 대상으로 북한의 금융활동을 분석한 결과 북한이 이 지역에서 군사협력과 동상 등 기념물 건립, 야생동물 밀반입과 노동자 파견, 의료사업 등 여러 방법을 이용해 수익 창출에 집중해왔다고 지적했습니다. 보고서는 특히 이들 열여덟 개국 중 앙골라와 에티오피아, 남아프리카 공화국, 탄자니아 등 열한 개 나라는 북한과의 군사협력 관계 유지가 확인되거나 의심 정황이 있으며 무기 거래를 넘어 군, 경찰 인력 훈련 제공과 무기체계 정비, 무기 부품 생산 공장 건설까지 매우 광범위하게 협력한 것으로 파악됐다고 밝혔습니다. 보고서는 북한의 이 같은 확산 금융활동은 핵과 대량 살상무기 전용을 위한 북한 정권의 자금줄이 되고 있으며 역내 매우 부정적인 결과를 초래하고 있다면서 동남부 아프리카 국가들의 지역 경제에도 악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우려했습니다. 이상으로 VOA 모닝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